2025년 8월 3일 여름 해가 느긋하게 기운 오후 5시 50분 여의도 KBS홀 뒤편 잔디밭에서부터 달궈지던 웅성거림은 생방송 시작을 알리는 붉은 on AIR 불빛과 동시에 뜨거운 마그마로 변했다. 해마다 이맘때면 한여름 음악축제처럼 꾸려지는 KBS 열린 음악회 시청자 감사 특집이 집중호우 여파로 두 주 연기된 끝에 드디어 막을 올린 것이다. 우산 대신 타월을 흔들던 관객들은 예정에 없던 기다림 끝에 감정이 과포화 상태였고, 객석 위 5천 개의 시선이 향한 종착지는 마치 오랜 여행 끝에 찾아낸 보물 상자처럼 빛났다. 그곳에 서 있는 사람은 28살, 트로트계의 황태자라 불리는 이찬원. 더 놀라운 장면은 곧이어 일어났다. 오프닝을 맡은 MC 신동엽이 첫 곡의 첫 마디가 채 끝나기도 전에 눈가를 훔치며 고개를 떨군 것이다. 야외 특설 무대 조명이 관객석까지 덮일 때마다 그의 손수건이 반짝였고, 카메라 줌인이 클로즈업한 순간 시청자들은 프로그램 30년 역사에 손꼽힐 생방송 눈물샷을 목격하게 됐다. 시청자 감사 특집 1534회. 번호만 들어도 프로그램이 지닌 시간의 두께가 체감되지만 이날 라인업은 그 인력조차 가볍게 뒤집을 만했다. 뮤지컬계 디바 김소연, 국보급 카리스마 주현미, 솔로 싱어송 새 얼굴 아이라이트, 그리고 크로스오버 남성 사중창 손준호 에녹, 장르의 벽을 허무는 이색 DJ 듀오까지. 각 장르 최전방 주자들이 총출동했지만 사전 리허설 때부터 제작진이 하이라이트라고 귀띔한 무대는 역시 이찬원 개인 스페셜 섹션이었다. 본무대 양옆으로 원형 스크린이 돌출되며 초대형 달빛 오브제가 떠오르자 관객석 전광봉은 일제히 하늘로 솟았고 신시사이저가 깔아준 전주 위로 통기타 한 줄이 퉁하고 울렸다. 첫 곡은 2024년 연말을 뜨겁게 달궜던 발라드 명작. 하프 스트링 대신 얼음장처럼 차가운 EP 사운드로 편곡된 이 버전은 템포를 2 BPM 낮추고 드럼 브러쉬를 완전히 걷어내 화려함 대신 여백을 극대화했다. 그 여백 곳곳을 채운 것은 이찬원의 호흡, 더 정확히 말하면 박자 사이를 미묘하게 비틀어 삽입되는 숨의 떨림이었다. 한때 그대라는 제목, 오늘도 그대라는 전시라는 2절 가사를 던질 때 관객석 귀퉁이부터 차례로 파도처럼 탄성이 번졌다. 현장의 공기가 움직이는 소리가 육안으로 보인다면 아마도 그 순간 모든 이들의 폐에서 동시에 밀려나온 한숨이 거대한 오로라를 만들었을 것이다. MC 신동엽이 눈시울을 적신 결정적 계기는 후렴부 마지막 고음에서 펼쳐진 한 박자 쉼이었다. 이찬원은 명작이라는 단어를 끌어올렸다가 0.8초 만에 살짝 음을 꺾어내리며 절묘한 쉬프트를 걸었고 바로 이어 화, 자를 고음으로 폭발시키는 대신 낮은 레가토로 눌렀다.
예상치 못한 감정 급브레이크에 관객들은 숨조차 들이마시지 못했고 그 찰나의 카메라는 무대 옆 대기석에서 출연진과 대화를 나누던 신동엽의 눈가를 포착했다. 짧은 정적과 함께 프로그램 특유의 아날로그 스튜디오 마이크 잔향이 스피커를 타고 번졌는데 그 울림 속에서 신동엽은 왼손으로 재빨리 주머니를 뒤져 흰 손수건을 꺼냈다. 예능 진행자로서 신동엽은 상황을 유쾌하게 전환하는 데 미묘한 재능을 지녔지만 이번만큼은 익숙한 농담도 즉석 멘트도 나오지 않았다. 그가 입술을 비틀며 조용히 화면 밖으로 시선을 돌린 서너 초가 오히려 프로그램 전 역사에서 가장 긴장감 넘치는 라이브 컷으로 남았다. 사실 이날 감동은 예정된 글자 수보다 길어지기 시작한 지 오래였다. 원래 이 특집은 7월 20일, 여름이 본격적으로 기세를 올리기 전 따뜻한 저녁으로 계획됐다. 그러나 개막 전날 장마전선이 급격히 돌변하면서 전국에 기록적 폭우가 쏟아졌고 KBS는 긴급재난특보를 위해 편성을 통째로 바꿨다. 이찬원은 리허설을 끝내고 무대 뒤 대기실에서 비 그치면 이틀이고 일주일이고 아무 때나 저 불빛 밟을 테니 기다려달라는 모바일 라이브를 남겼다. 팬들은 진흙탕이 된 잔디밭에서 우비를 입고 발걸음을 돌려야 했지만 댓글창에는 오히려 세상사 밀어도 괜찮으니 몸 조심해요. 더 단단해져서 돌아오자 같은 격려가 채워졌다. 그 약속이 딱 14밤 만에 이행된 것이다. 그리고 그 더 깊은 노래라는 예고는 첫 음이 울리는 순간 전율로 바뀌어 관객들의 척추를 잡아당겼다. 이찬원은 오늘은 제 노래를 여러분이 함께 완성해 주셔야 해요라고 말하며 두 번째 곡 치어즈를 소개했다. 낯선 정관사 없이 가볍게 뱉는 스 발음, 치얼스 대신 치어스라고 발음하는 특유의 울림이 현장을 들썩이게 했다. 그의 손짓 하나에 따라 무대 앞 5열 스탠딩 구역부터 최후방 휠체어석까지 관객들은 맥주잔 대신 휴대폰 플래시를 들어 치어스 후렴을 외쳤다. 이 노래는 출시 당시 붕어송이라는 가벼운 꼬리표를 달고 있었지만 라이브에서는 트로트 리듬과 락킹 기타 루프를 섞은 덕분에 시대 별곡으로 변모했다. 후반부 브릿지에서 스트링이 숨을 골랐고 순간 그는 믹스 마이크를 내려 객석을 향해 내밀었다. 수천 명이 한 호흡으로 외친 치얼스 가 뒤쪽 음향 리플렉터에 튕겨 다시 무대 앞 pedalboard로 밀려왔다. 이찬원은 장악자가 아니라 매개자에 가까웠다. 무대 위에서 그는 단순히 노래를 투사한 것이 아니라 관객의 감정을 거대한 파노라마로 확대해 다시 돌려주는 렌즈 역할을 했다.
무대가 끝난 뒤 배우 김소연은 뮤지컬 언니답게 성량을 숨기지 않은 채 저런 밀착 호흡은 브로드웨이에서도 드물다라고 감탄했고, 주현미는 팔짱을 낀 채 심정이 아니라 마음을 잡겠다고 작정했네라고 웃었다. 아이릴 멤버들은 라이브 튜닝이 필요 없는 사람 처음 봤다라며 핸드폰 메모에 호흡, 비브라토, 핀딩 키워드를 적어 넣었다. 손준호와 에녹은 뮤지컬 레미제라블처럼 양팔을 활짝 펼쳐 보이며 브라보를 외쳤고, 심지어 생방송 스태프들조차 바이널 트랙 재녹음 얘기를 꺼냈다. 유튜브 대기실 모니터 채팅창은 신동엽 울린 무대 라이브 인증 도장이라며 폭발했고, 실시간 댓글 시청률 지표는 8%를 넘기며 역대급 상승 곡선을 그렸다. 방송이 끝나고 뒤풀이 자리에서 신동엽은 반 농담 반 진담으로 나도 진행 30년 차지만 무대 도중 울 때는 미리 계산선을 긋거든요. 근데 오늘은 계산기가 안 나오더라라며 술잔을 비웠다. 이찬원은 선배님 눈물로 기네스북 올라가는 거 아니냐라며 쑥스러운 미소를 지었다. 그때 제작진 한 명이 시청률 지금 10% 찍으면 촬영분 통편집 없이 VOD까지 풀어도 되죠 라고 말했고, 테이블 위 맥주잔 5개가 동시에 부딪혔다. 어느새 새벽 2시, 스태프가 급히 편집실에 카페인을 보급하러 나갔다. 팬들은 각자 귀가한 뒤에도 SNS 생방송을 켜 오늘 울컥 자판기 몇 번 눌렀냐, 치어스 덕에 월요병 퇴치 완료 같은 리뷰 방송을 이어갔다. 다음 날 아침, 팬커뮤니티 찬스엔 밤새 8,000개가 넘는 게시글이 올라왔다. 신동엽도 울린 남자, 우리 왕자님 클래스 명작 2절에서 숨 쉴 틈이 사라졌다. 인생이 고된 이유. 치어스 한방 하려고 같은 문구가 실시간으로 추천을 탔고, 직장인들은 출근길 지하철에서 로드 클립을 돌려보며 눈가를 훔쳤다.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은 방송 4시간 만에 명작 라이브 버전을 긴급 업로드했고, 순위가 밀려있던 원곡 역시 역주행을 시작했다. 팬 제조기 같은 화제성 속에서도 가장 묵직한 울림은 단연 이찬원이 약속을 지켰다는 사실이었다. 더 좋은 날 더 깊이 부르겠다고 했던 말이 14일 만에 현실이 됐으니까. 팬들은 그 날짜를 기다림도 콘텐츠가 된다는 해시태그로 저장했고, 방송국 관계자들은 재난 대신 노래라는 교차 편성의 힘을 다시 깨달았다. 이찬원은 방송 후 개인 SNS에 이렇게 남겼다. 눈물로 시작한 무대였지만 치어스로 끝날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미뤄진 시간만큼 더 단단한 노래가 됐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비가 쓸고 간 자리마다 작은 노래꽃이 피어나길. 2000자 남짓한 글이었지만 팬들은 노래꽃이란 단어의 단체로 심정이 무너졌다. 누군가는 댓글로 시를 썼고 누군가는 어머니 생신 영상에 치어스 음악을 붙여 업로드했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아닌 생존형 위로 음악이란 새 라벨이 붙어 다녔다. 문화평론가들은 이날 방송을 감정 공유 4.0 시대를 알리는 신호탄으로 해석했다. 팬덤 시대를 넘어 시청자까지 실시간 감정 네트워크로 엮은 첫 지상파 라이브라는 분석부터 가요, 예능 드라마적 서사가 한 무대 안에서 동시 발효된 사건이라는 평가가 이어졌다. 30년 전 김인배의 열린 음악회가 공동체 축제를 보여준 최초 사례였다면 2025년 이찬원 편은 개인화된 공동체로 진화했음을 증명했다는 논리다. 반면 일부 보수 언론은 트로트 한 명에 의존한 과도한 편성이라며 비판했지만 게시판에선 그 한 명이 시청률과 시청자 감동을 동시에 견인했다는 반박이 더 빠르게 확산됐다. 전통과 혁신, 예기치 못한 재난과 기다림, 그리고 그 기다림을 상쇄하는 노래 한 줄에 이르기까지 이찬원의 1534회 특집 무대는 단순히 열린 음악회 한 회차를 넘어선 문화적 파동이었다. 비 때문에 미뤄진 무대가 오히려 눈물과 함성으로 더 깊은 페이소스를 얻었고 신동엽의 눈물이 그 페이소스에 방점을 찍었다. 그리고 치어스라는 다 같이 외치는 한 단어가 자칫 무겁게 가라앉을 뻔한 무대를 다하도록 경쾌하게 봉합했다. 그가 노래로 꺼내든 건 결국 당신의 하루에도 건배라는 메시지였다. 어쩌면 음악은 원래부터 거대한 철학 대신 작은 건배사를 담아두는 그릇이었을지도 모른다. 오늘 하루가 고단했던 사람도, 잠시 숨 고르는 틈이 필요했던 사람도, 혹은 신동엽처럼 예기치 못한 눈물에 당황한 사람도 모두가 각자의 이유로 잔을 들어 올린 밤. 그 잔을 위로하는 목소리는 분명 이찬원이었고 그 잔에서 번져나간 거품처럼 감동은 더욱 많은 사람들의 가슴 위에 부드럽게 내려앉았다.